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파트 평당 1억 돌파, 큰일 났다. 아파트의 가격이 평당 1억 원이 돌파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 아파트 가격 한 평당 가격이 1억이 돌파됐다고 하니까 그냥 또 어떤 분들은 너무 많은 금액이 올랐기 때문에 무감각하신 분도 계시겠죠. 또한 아파트 평당 가격이 1억이 기존 아파트입니다. 신축 기존 아파트가 이렇게 올라갔다는 얘기는 이제 다른 아파트들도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아파트 평당 가격이 1억 원이 돌파됐다는 의미는 좀 부동산 시장을 놓고 본다면 상당한 파급 효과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이처럼 서울 아파트 가격이 평당 1억 원이 돌파됐다는 의미, 그러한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죠. 평당 가격이 1억이 돌파됐는데요. 59제곱미터, 즉 23평대 아파트가 되겠죠. 23평대 아파트의 매매 거래 금액이 23억 9,800만 원에 거래가 됐다는 겁니다. 이 전용 면적 59제곱미터라는 것은 흔히 23평 아파트를 의미하죠. 즉 23평 아파트의 매매 가격이 23억이나 되니 한 평당 1억이라는 얘기가 된다는 거죠. 설령 전용 면적 59제곱미터가 분양 면적으로 24평이라고 가정합시다. 24평이라고 가정한다 하더라도 거의 1억 원에 가깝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러한 아파트가 23평뿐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같은 아파트에 84제곱미터, 우리가 흔히 32평 내지는 33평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전용 면적 84제곱미터의 아파트도 32억 원에 거래가 되었다는 얘기고요. 전용 면적 129제곱미터의 아파트 또한 44억 3천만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졌다라는 얘기는 이제 이 아파트의 평당 가격이 1억 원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아무튼 부동산 가격으로 놓고 본다면 굉장히 놀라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가격이다라고 저 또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난 가격이죠. 아파트의 한 평당 금액이 1억이라니. 어떻게 보면 지방에 있는 아파트, 작은 평수 아파트 한 채 가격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철저한 양극화의 시대가 도래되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평당 1억 원, 요 가격 돌파의 의미는 뭐냐라고 한다면 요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첫 번째로 본다면 저는 가격 상승 속도가 너무 가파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즉 평당 가격이 8천만 원대 하다가 갑자기 1억 원대로 그냥 갑자기 돌파되는 거 아닙니까? 신축이고 하다 보니까 그런 영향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주변 아파트의 가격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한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음 화면을 보시면요. 반포 푸르지오 아파트 75제곱미터, 즉 22.6평이죠. 2015년도에 6억 3,500만 원이고요. 한 평당 가격이 2,800만 원, 2016년도에 8억 5천만 원, 한 평당 가격이 3,700만 원, 2017년도에 9억 원, 한 평당 가격이 3,980만 원, 2018년 가격이 10억 9천만 원, 한 평당 4,800만 원, 2019년 12억 7,500만 원, 한 평당 5,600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2015년부터 2019년도까지 4년 동안 평당 가격이 더블이 올랐다는 얘기고 매매 금액 또한 더블로 올랐다는 얘기예요. 4년 동안 이 정도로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2000년에 지어진 아파트예요. 또 200여 가구밖에 안 돼요. 이러한 작은 규모의 아파트 또한 이처럼 부동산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평당 1억 돌파의 첫 번째 의미로 본다면 가격 상승 속도가 가파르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의미를 찾는다면 심리적 저항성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즉 상한가, 우리가 흔히 보면 저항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고점에 대한 저항성, 즉 아파트 가격이 아무리 비싸도 평당 1억은 안 될 거야 라는 그런 저항의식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게 이제 선으로 얘기하면 저항선이 되겠죠. 하지만 이제 아파트 가격이 평당 1억 원이 돌파가 되게 됨으로써 심리적 저항성이 이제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1억까지는 힘들게 넘어섰다면 이제 1억 그 다음, 1억 그 다음이 얼마가 될까요? 제가 보는 점에서는 1억 다음에는 1억 5천이 아니라 한 평당 2억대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엄청난 차이가 난다는 얘기예요. 평당 9천만 원대하고 평당 1억대는 느낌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웬만큼은 1억대 미만에서 평당 가격이 형성돼야 되는데 요게 이제는 가뿐히 넘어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다는 얘기고, 이제 심리적 저항성 1억이 깨졌기 때문에 이제 더 올라가는 거는 저항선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세 번째로 본다면 악재의 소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잖아요. 전 세계적인 경제, 또 국내적인 경제의 흐름, 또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우리나라와 일본 간의 경제전쟁, 이렇게 많은 악재 속에서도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 악재의 소진, 즉 나올 거는 다 나온 거 아닙니까? 나쁜 뉴스는. 그런데 이처럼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제 악재가 소진됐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 같고요. 네 번째로 본다면 이러한 원인은 어떻게 보면 또 분양가 상한제 여파가 있다. 즉 아파트 공급 물량이 줄어들면 어차피 2년, 3년, 4년 뒤에는 기존 있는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이다. 따라서 지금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라고, 그래서 2년 뒤, 4년 뒤를 생각해서 지금 미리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 여파로 인해서 오히려 기존에 있는 아파트 가격들이 이처럼 반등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다섯 번째로 본다면 매물 잠김 현상이 나타날 거란 얘기입니다. 웬만해서는 평당 1억이 갱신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이라면 1억 이하로 매물을 던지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또한 기대수요, 평당 1억이 돌파됐기 때문에 저 아파트는 더 올라가겠네. 이러한 기대 수요로 인해서 매도 가격은 더 올라간다는 얘기고 매분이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부동산의 가격 또한 올라갈 가능성이 떨어질 가능성보다 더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여섯 번째로 본다면 앞으로 심리적 매물 저항선이 오히려 1억이 될 가능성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즉 미래가 되면, 즉 몇 년 뒤가 되면 평당 1억이 넘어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혹시라도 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가정했을 때 매물 저항선, 즉 급매로 던지는 저항선이 최저 마지노선이 평당 1억이 될 가능성이 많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처럼 대장 아파트가 올라가면 나머지 서울 아파트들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보는 점에서는 나머지 서울 지역의 아파트 가격들도 서서히 움직일 가능성이 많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은 수도권과 지방의 부동산에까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예요. 다만 서울 아파트 가격이 이처럼 상승한 이후에 수도권과 지방에 영향을 끼치는데 그러한 끼치는 속도가 앞으로 6개월 뒤가 될지 1년 뒤가 될지 2년 뒤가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부동산을 둘러싼 여러 가지 악재에는 부동산의 가격이 둔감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즉, 여기서 말씀드린 둔감이라는 의미는 여러 가지 악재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가격이 하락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저항을 한다는 얘기예요. 매물이 증가되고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떨어지기를 기다리는데 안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다가 부동산의 작은 호재에는 민감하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처럼 작은 호재에도 가격이 상승하고 매물을 던지지 않는 현상이 일어나니까 부동산 시장이 앞으로 강세장으로 흐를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강남의 부동산 가격은 앞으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요, 이러한 현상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 가능성이 있는 현재 진행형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문제의 심각성이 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따라서 정부 입장에서도 10월 초에 분양가 상한제 발표, 이거 아주 중요하게 정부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만약에 10월달 분양가 상한제 발표를 했는데 이러한 발표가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서 부동산 시장이 다시 한번 더 크게 요동칠 것 같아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초강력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하고 양도소득세까지 또 건드리게 된다면 부동산 시장은 제가 보는 점에서는 꺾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만약에 초강력 분양가 상한제가 아니고 그냥 조정 대상 지역의 분양가 상한제만 실시를 한다면 부동산 시장에서 분양가 상한제의 효과는 극히 많아 보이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요번 10월 초 부동산 대책이 부동산 시장에서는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어떠한 분양가 상한제가 나오든 간에 부동산 시장에서 서울에 있는 인기 있는 지역의 아파트가 평당 1억 원이 넘어갔다는 얘기에는 부동산 시장에도 이제 새로운 큰 변화가 시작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